주가가 21%나 상승, 단기적으로 하나의 식구가 되면서 반등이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매매를 하는 타점이 굉장히 중요한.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간밤에 이제 미국은 추가 하락이 나왔습니다. 부채 한도 이슈 그리고 FOMC 의사록이 악재로 좀 작용을 해줬는데요. 다행히도 엔비디아의 실적 서프라이즈 그리고 2분기 이제 가이던스가 좋게 나오면서 나스닥은 좀 반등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 시장도 좀 세게 맞을 거, 나스닥 덕분에 좀 약조정으로 이제 하락하고 마무리를 했는데요. 한도 협상이 마무리되기 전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 있어서 우려가 커질 수 있는 상황으로 판단이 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리스크 관리 그리고 포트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종목 선별 그리고 타점은 더 중요시될 수밖에 없는 상태인 점 체크를 좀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피와 그리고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이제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셔야 되고요. 이번 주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금양이라는 종목 먼저 간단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전에 이제 몽골 리튬 광산 개발사 지분 인수 소식에 이제 주가는 급등을 했었습니다. 지분 인수라고 해서 수주가 아니고요. MOU 소식이었습니다. 22년 이제 7월부터 2023년 4월까지 흐름을 좀 보면요. 2022년 4월 때 이제 4,000원에 있던 주가가 2023년 4월에 이제 9만 원까지 치솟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은 이제 5만 원대에서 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일단 금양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있죠. 배터리 아저씨가 있는데 이 배터리 아저씨로 유명한 박순혁 금양 홍보이사가 이제 회사에 사의를 표하면서 금양의 주가는 더 빠르게 이제 이렇게 좀 하락을 했습니다. 이게 오른 폭이 커서 내린 폭이 작아 보이는데 이렇게 9만 원에서 5만 원이면은 그냥 단순 계산으로 40%, 50% 빠진 모습이죠. 근데 이렇게 반토막이 났는데도 아직도 이제 금양이 업무 협약을 체결한 이제 몽골 광산에 대한 기대감으로 다시 주가는 이렇게 살아날 거다라고 기대를 좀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객관적으로 실적부터 좀 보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기간 동안 변한 건 없습니다. 아직도 적자 상태이고요.
너무 이제 자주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호재가 떴을 때 너도 알고 나도 아는 그런 재료라면 그때 주가는 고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무래도 여기서 하다못해 여기서 진입하신 분들이 이 배터리 광산에 대해서 더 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진입을 하셨을 텐데 여기서는 이미 재료가 다 나왔던 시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게 실질적으로 118조짜리 이제 계약을 한 게 아니고요. 수주가 아니고 말 그대로 MOU, 언제든 깨질 수 있는 업무 협약이기 때문에 이게 당장 매출로 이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기대감으로 주가는 해먹을 만큼 해먹었죠. 4,000원에서 90,000원까지. 그래서 오를 만큼 올랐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배터리 아저씨가 사의를 표한 이유를 보시면요. 유튜브 방송 내에서 장내 매도와 블록딜 및 교환사채 발행 이런 매각 방법으로 거론을 했고, 회사의 자사주 처분 계획을 특정 채널만 이제 소수의 투자자들만 미리 접할 수 있게 했기 때문입니다. 이래서 이제 금양은 지금 불성실 공시 법인이다 뭐다 악재만 좀 많이 부각이 되고 있고요. 상승 모멘텀이 이제 여기서 이미 재료가 아웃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아니다, 믿는다, 미련이 있으신 분들은요, 이 리튬 개발 산업이, 이 사업이 가시적인 성과를 내기 어려운 산업이라는 거를 좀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그런 MOU 보다는 실질적인 이제 실적이나 추가 호재가 나와줘야 하는 시점인데요. 지금으로서는 9만 원에서 5만 원까지 이렇게 숨도 못 쉬고 때려 박았으니 기술적인 반등이 좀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그것도 잘 모르겠습니다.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다시 여기까지 원하시는 이전 고가 돌파는 어렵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좀 버텨주니까 이제 하락 추세가 멈춘 건가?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도 버텨줬었거든요. 그럼 여기서도 당연히 그 생각을 하셨을 텐데 못 버티고 내려왔죠. 이렇게 돼도 이상하지가 않은 시점이라는 겁니다. 이게 다 기대감으로 오른 주가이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오른 주가가 실망 매물이 나올 때는 당연히 하방 압력은 더더욱 클 수가 있다는 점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매번 말씀드리듯이 이미 재료가 나왔고 너무 많이 올랐고 고점에 사셨고 하는 매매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못된 건 깨달았을 때 고치면 되는데, 아, 너무 손실이 커서 어쩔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매매에 임하지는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러신 분들은 매매 방식을 바꾸셔야 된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도 이제 제 영상을 좀 보시고 손실이 좀 크더라도 이제 결심하셔서 문자 주신 분들은 지난주, 지지난주부터 신고가 달성한 종목도 있었고, 저희 종목 중에 이제 오늘도 흐름 좋게 나온 게 있었죠.
애경케미칼 다시 여기서 사신 분들 되게 많으셨을 텐데 충분히 여기서도 먹고 설사 여기서 못 팔으신 분들도 다시 한번 체크를 해드려서 금의 수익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신고가 달성한 종목도 소개해드리고 있지만 중간중간에 5%, 10%씩이라도 짧게 짧게 수익 구간 만들어주는 종목 계속 수익 보셨을 거고요. 문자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시장이 좋든 안 좋든 수익 나는 종목만 잘 공략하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셔서 수익 보신 분들은 축하드린다는 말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전반적인 시장 상황은 여기까지 보시고요. 오늘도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을 잘 찾아왔습니다. 구독자분들은 지금까지 그래 오셨듯이 수익 나는 데 도움이 되시면 되겠고요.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은 어떤 테마와 어떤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를 해야 하는지 이제 분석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에 이제 개인 종목이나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 겹치는 종목이 있을 수 있으니까 라인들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주식 투자에 다 도움이 되는 내용은 끝까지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요. 방송은 꼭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볼 종목은 대우조선해양이라는 종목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이라는 종목이고요. 대우조선해양은 각종 선박과 해양 플랜트, 시추선, 잠수함, 구축함 등을 건조하는 대한민국의 조선해양 전문 기업입니다. 이제 과거에는 대우그룹 소속이었는데요. 한화그룹이 인수를 하게 되면서 5월 23일부로 이제 임시주총을 열어서 사명을 대우조선해양에서 한화오션으로 변경을 좀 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조선주들 제가 좀 브리핑 많이 드리고 있고, 대우조선뿐만 아니라 이제 주요 조선주들이 좀 강세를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조선주 흐름을 먼저 좀 간단하게 체크를 해보시면 2분기부터 회복, 하반기 수백억대 이익, 이렇게 보시는 대로 저가로 이제 수주해온 선박들의 건조가 상당 부분 마무리되고 이제 고부가가치 선박들의 건조 및 수주가 예상이 되고 있어서 이제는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실적이 플러스 되는 이제 그런 흐름을 기대해도 좋은 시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선박 발주량이 전반적으로 늘어나면서 이제 고도의 기술력이 필요한 이제 대형 컨테이너, LNGC 대형 컨테이너선 등의 건조 기술 우위를 갖고 있는 기업들에게 긍정적인 시장 환경이 더욱더 빠르게 좀 조성되고 있는 점까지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 중에서 이제 대우조선해양을 보는 이유는 다음 이슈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대우조선해양이 이제 한화그룹에 인수가 됐죠. 그렇게 인수가 되면서 이제 회사의 수익성 및 현금 창출 능력의 개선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글로벌 2위 수준의 시장 지위를 갖고 있고요. 시장 점유율만 해도 7.9%를 차지하고 있는데 전반적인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조선업종의 훈풍 그리고 한화그룹의 재무적 지원 이런 게 커지면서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호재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여기 이슈도 상승 모멘텀이 참 많기는 많은데 지금 이 이슈 보시듯이 4거래일간 주가가 21%나 상승, 이렇게 단기적으로 하나의 식구가 되면서 반등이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중기적인 상승 모멘텀을 최대한 이제 수익으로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이제 매매를 하는 타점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디서 어떻게 이제 매매를 해야 되는지가 이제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좋은 종목이라고 해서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에코프로나 엘엔에프가 나쁜 종목이라서 떨어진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다만 이제 그 적정 주가를 넘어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먹을 구간이 없었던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종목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종목이라고 해서 그냥 들어가면 당연히 그냥 있는 대로 조정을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저점에서 시장 상황에 맞춰서 대응을 좀 해 나가야 되는 구간이고요. 이게 중기적인 이제 상승 모멘텀까지 이제 먹으려면은 여기서 샀는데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면 당연히 먹을 구간이 없겠죠. 그래서 이제 어디서 들어가는지 이제 정확한 타이밍 노리기 위해서 장중 흐름을 좀 체크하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만 이제 좋은 종목인 것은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진짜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라인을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당연히 이제 구독, 인증 남겨주셔야 답장 드릴 거고요. 자세한 매매 타이밍, 그리고 수익 실현 구간, 그리고 더 세부적인 브리핑 원하신다면 위 상단 배너에 있는 카톡 친구 추가, 그리고 핸드폰 번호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좋은 종목은 항상 많습니다. 다만 이제 좋은 종목이라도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맞지 않으면 수익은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이제 라인 제대로 짚어서 수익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난주, 지지난주 이전부터 문자를 좀 받아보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요. 이렇게 이제 좋은 종목 소개해드리고 난 다음에 매매하는 라인은 당연하고 이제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같은 테마나 섹터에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뿐만 아니라 뭐 개인 종목 때문에 뭐 여건이 안 돼서 매매가 어려우신 분들은 문자 주시면 진단해 드릴 테니까요. 진단 받으시고 대응하셔서 이번 종목 이제 수익까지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 지지난주 소개해드린 종목들 이제 문자 주신 분들 이제 수익 많이 나셨을 텐데요. 수익 보신 분들은 상세한 후기 남겨주시면 저는 더 힘내서 다음 종목 더 좋은 종목으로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우조선해양이라는 종목 짚어드렸고요. 그럼 여기까지 주식쉘터였습니다.